오늘은 풀트 체험하는 방송이라고. <laughs> 어서와요, 어서와요. 놀고 가요, 놀고 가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130. 당신의 흑우력을 시험합니다. 지금 통장이 와그작 와그작 박살나가지고 남아있는 게 없어. 몇 해 동안 쭉 봐온 결과 통장이 <laughs> 제일 작아. <laughs> 근데 내가 옛날에 생각해봤던 건데 통장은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라 원래 비어 있었던 거예요. 당신에게 돈이 들어왔던 거? 착각이야. 처음부터 그런 건 없었어. 걔는 원래 비어 있었다고. 그냥 잠깐 돈이 들어온 척했던 것뿐이야. 통장이. 그거 안 들어오면은 나한테 돈 못. 많이 들어올 거야. 당신의 통장은 항상 가득가득 차 있을 거예요. <laughs> 저기서 가격을 더 올리면은 못할 것 같아? 지금보다는 덜 하겠지. 굉장하게 가격 올라가면은 짓기만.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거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저기요. 나처럼 이렇게 크로마키 해가지고 이렇게 얼굴 실루엣만 이렇게 남겨가지고 흑백으로 하면은 진짜 개편해요. 저거 안 씻고 올려도 돼. 안 씻고 찍어도 돼. <laughs> 머리 안 감고 안 씻은 상태에서 그냥 바로 녹화해도 돼. 새벽에 그냥 일어나자마자 아, 녹화 언제 하지? 지금 할까? 하면서 그냥 노래 부르는 척만 해도 돼요. 개꿀이에요 저거.
개새끼야!
돈 필요해요? 네! 아니야. 잠깐만. 네. 어? 네. 네.
아, 기숙사생이라서 나가서 문상을 못사네 유우.
어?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남는 돈 쓰면 돼. 나에 대한 편견을 버려, 이 시금치야. 내 모냥이에 대한 편견. 과연 저거를 버려야 할까? 알겠어요. 노력해볼게. 언젠가는 변할 수 있겠지. 아마도. 응?
이제 풀트인데 운동 룰렛은 언제 생기나요?
다음번에. 오늘 사실 운동 룰렛 만들고 키려고 했는데 깜빡했어요. 시금치는 가볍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날아갑니다. 아니야. 그 정도까지 가볍진 않아요. 막. 그렇게까지 심하게 가볍진 않아요. 그냥 나는 평범한 시금치일 뿐이라고. <laughs> 날아갈 정도는. 아!
풀 트래킹의 전유물 해볼까? 한번 해볼까? 저번부터 굉장히 하고는 싶었거든요. 풀 트래킹 하면서. 근데 발이 인식이 안, 다리가, 나도 누워서 방송해보고 싶은데, 발을 인식을 못, 잠깐만, 내 다리, 내 허리, 다리.
어림도 없다. 암! 암!
여기 방송 콘텐츠가 모션 테스트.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모션 테스트. 자, 모션 테스트 인사하기. 와, 다리 움직이기. 와, 안녕하살법. 와, 안녕하살법. 법, 법, 이건가? 이건가? 안녕하살법 뭐였지? 동작이? 꺼니치사빠. 꺼니치사빠. 이거였나? 꺼니치사빠. 이거였나? 안 귀엽다고. 전혀 안 귀엽다고. 아, 잠깐만. 아. 내 방에 비싼 장비들 많단 말이에요. 잘못해가지고 음료수를 책상에다가 엎어버리잖아? 그러면은 순간 이제 돈백은 깨지는 거야. 아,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안 돼. 아니야. 설마가 이제 시금치도 잡았어. 시금치도 잡았다고. 설마는 사람을 잡지 시금치를 잡진 않아요, 여러분. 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많은 설마들은 수많은 인간들을 잡아 족친 적이 있긴 하지만 시금치는 지금까지 잡아 죽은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풀 트래킹이 이렇게 힘든 건 줄 몰랐어요. 지금 풀 트래킹 하시는 그 모든 VRChat 유튜버분들 존경합니다. 당신은 정말 힘든 싸움을 하고 계셨군요. 진짜 이걸로 춤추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
백합은 자신을 사랑해 매일매일 거울 앞에 서 있어. 한번 거울에게 물어봤어, 누가 제일로 귀여운지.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어필하는 거야. 이번에도 더 높이 귀엽게 떨어지는 거야. 귀여운 시금치 맛있는 시금치.